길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으로 갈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그러나 구원은 단 하나의 길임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오늘 이 밤 어떤 이는 말씀을 읽고 어떤 이는 말씀을 묵상하고 또 어떤 이는 큐티를 통해 말씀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모습으로 이 땅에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셨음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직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두 갈래의 길이 아니라 오직 한 길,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분만이 우리의 전부가 되십니다. 이 밤도 낭만 가운데 거하는 길이 아니라 두 가지 마음을 품는 우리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심을 고백하는 밤이 되십시오. 오늘 주님이 내가 곧 너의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으십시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 이 밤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길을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종종 눈물과 아픔 가운데 거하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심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던 것처럼 오늘 코로나19로 인하여 두려워 떠는 우리에게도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합니다. 이 밤도 우리 손 붙잡고 우리와 함께 걸어가 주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